네, 우리가 흔히 아는 방아깨비라는 곤충은 초록색을 띠고 있는데요. 분홍 방아깨비가 경남 창녕에서 발견됐습니다. 이 핑크빛 희귀 방아깨비가 한국에서 카메라에 포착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오태인 기자입니다.
경남 창녕에 있는 노인 요양시설. 잔디밭에 선명한 분홍색 곤충이 눈에 띕니다. 가까이서 보니 다름 아닌 방아깨비. 방아깨비는 보통 녹색으로 보호색을 띠지만 분홍색은 흔치 않습니다.
처음엔 저도 이게 의아해했습니다. 메뚜기인지 방아깨비인지 아니면 외래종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예, 저도 엄청 신기했고 주위 분들한테 얘기를 하니 다들 뭐 살아있는 건지 그렇게 다들 물어보더라고요.
사람 손길을 피해 뛰어다니는 모습은 다른 방아깨비와 같습니다. 요양원 원장은 좀처럼 만나기 힘든 분홍 방아깨비가 어르신들에게도 기쁨을 줄 것 같다며 반깁니다.
방아깨비가 우리 요양원에 서식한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우리 몸도 불편하시고 여러 가지 불편하신 어르신들이 앞으로 건강하시고 좋을 것이라는 예감이 듭니다.
분홍 방아깨비는 유전 변이 때문에 생긴 일종의 변종입니다. 유전적 문제로 몸에서 붉은 색소를 많이 만들거나 검은 색소를 적게 만들어 생기는 겁니다. 지난해에도 일본에서 분홍 방아깨비가 발견되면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녹색이나 갈색이 많거든요. 이게 이제 주변 환경에 어울리는 보호색을 띠고 있어서 이제 그런 색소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데 이제 드물게 이제 어떤 색소 결핍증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자기 본연의 색깔이 나오지 못하고.
코로나십구와 어려운 경제 사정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는 요즘.
방아깨비인지 처음에 저도 이게 뭐 외래종인지 몰라서
귀한 손님을 발견한 시설 직원은 진귀한 분홍 방아깨비를 함께 보면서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하기를 빌었습니다.
지금 코로나 시국에 많은 분들이 힘드시고 할 텐데 이거를 또 구경도 하시고 흔히 볼 수 없는 개체이다 보니 보시면서 이제 많은 행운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YTN 오태인입니다.